안녕하세요. 미인본가 이천점 박지연입니다. 아래 영상대로 이것만 하면 뱃살 바로 빠진다. 그 운동 다 따라해 보셨나요? 어, 이렇게 해보신 분들은 연락들이 와서 어, 진짜 신기해요. 배가 말랑말랑해졌어요. 어, 진짜로 뱃살이 빠졌어요. 라든가 이렇게 연락들을 주셨는데요. 어, 부연 설명 없이 동작만 알려드렸더니 왜 설명을 안 해주셨냐. 어, 좀 설명 좀 해달라 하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 왜 그렇게 배가 말랑말랑해지고 뱃살이 빠진 이유를 음, 잠깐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자, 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일반적인 유형들이거든요. 장요근을 늘려줘야지만이 체형 변화를 만들 수 있겠죠. 이 장요근이 짧아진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우리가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인데요. 이때 보시면 음, 장요근을 계속 단축시키고 의자에 앉아 있거든요. 요즘 현대인이 짧아질 수밖에 없는 지금 생활 패턴이라는 거죠. 요즘 현대인들의. 그러면 이 짧아진 장요근, 장요근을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늘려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동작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걷는 운동을 통해서 장요근의 운동성을 높여주는 지금 동, 동영상인데요. 이게 걸을 때도 종종종 걸어서는 안 되고요. 이렇게 보폭을 넓게 넓게 해서 음, 넓게 다리를 쫙쫙 벌려가면서 걷는, 걸어야지만이 장요근의 단축된 거를 늘릴 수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달리기를 통해서 달리는 거 있잖아요. 뛰기 운동을 통해서 짧아진 장요근과 요방형근을 늘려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점핑, 점핑 음, 동작을 통해서 단축된 장요근과 요방형근을 늘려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측굴 운동을 통해서 측굴 좌우로 측굴 운동을 통해서 어, 요방형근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어, 최장근이라든가 기립근까지 운동을.
음, 좀 이해가 되셨어요? 이렇게 우리가 가만히 누워서 저 천장관절 어떤 부위든 각자 각 위치가 다 다를 거예요. 통증이 머물러 있는 위치가 다 다르니까 본인들이 본인의 어, 시원한 부위를 찾아가지고 골프공을 놓고 가만히 누워서 걷거나 뛰거나 점핑 동작을 우리가 누워서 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짧아진 장요근과 요방형근을 늘려줌으로써 이 뱃살이 줄어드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이렇게 이, 이런 유형들이 급증하고 있는 이유가 코로나 때 음, 집에, 집안에서 이렇게 앉아서 컴퓨터라든가 스마트폰만 하고 있었던 그 이 년, 삼 년 동안에 그 외부 외출을 삼가했던 이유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런 유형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편안하게 누워가지고 할 수 있는 쉬운 동작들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하셔가지고 코로나 때 찐 확진자, 확진자들이시잖아요. 그거를 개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미인봉과 이천점 박지안이었습니다.